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모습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홀로 누워 괴로울 때 헤매다가 지칠 때 부르시던 찬송 소리 귀에 살아옵니다.
반석에서 샘물나고 황무지에 꽃피니 예수님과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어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올바르고 굳세게 어머니의 뜻 받들어 보람 있게 살리라. 풍파 많은 세상에서 선한 싸움 싸우다 생명시대 흐르는 곳 길이 함께 살리라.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 부모님에 대한 공경의 의미를 살펴보고 순종의 삶, 공경의 자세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부모님을 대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깨닫고 또한 말씀대로 부모님을 대하는 우리 중등부 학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배의 시간 시간마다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에 대하는 자세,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부모님 순종과 공경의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순종과 이 공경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단순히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것, 부모님의 말씀에 따르는 것, 그것이 아니고 부모님이 자녀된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속에 담겨진 이 공경과 순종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보통 순종하다, 공경하다라는 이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보통 우리가 순종하다, 공경하다라는 단어를 들으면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야지, 그래 따라야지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 순종이라는 단어의 뜻은 순순히 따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공경이라는 단어의 뜻은 공손히 받아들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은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순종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휘파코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휘파코라는 이 단어는 휘포라는 아래를 뜻하는 단어와 아쿠오라는 듣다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입니다. 즉, 이 휘파코라는 것은 아래에서 듣다, 밑에서 경청하다의 의미를 듣고 갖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 안에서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밑에서 듣는 것, 경청하는 것처럼 부모님 아래에서, 부모님 밑에서 그 말씀을 듣고 경청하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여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듣는 자세가 바로 순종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말씀합니다. 이 공경이라는 헬라어 단어는 티마입니다. 이 티마의 뜻은 소중하게 여기다, 가치 있게 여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부모님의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공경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부모님의 아래에서 말씀을 듣고 부모님의 말씀에 경청하는 것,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부모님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 순종과 공경이라 이야기합니다. 근데 단순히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귀담아 여기는 그것이 과연 끝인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경청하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모님의 사랑이 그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 속에 부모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이유는 부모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의 말씀을 그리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향해 잔소리를 하거나 야단을 치거나 혼을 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혼내거나 야단을 치거나 잔소리를 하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래서 바르고 훌륭한 아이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 사랑의 마음으로 혼을 내거나 야단을 치는 것입니다. 자녀가 싫거나 혹은 잘못되라고 그렇게 야단치고 혼내는 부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자녀된 우리는 부모님의 그 마음을 잘 알지 못합니다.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말라고 하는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면 짜증이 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그 안 돼, 하지 마라는 그 이야기 속에는 그것을 통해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부모님의 사랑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은 우리가 단순히 부모님께 잘하는 것, 부모님께 선물을 드리고 용돈을 드리는 것, 부모님의 말씀에 그냥 무조건 따르는 것이 순종과 공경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말씀 속에, 행동 속에 있는 그 사랑을 깨달아 부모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이해하고 부모님께 나아가는 것이 바로 순종의 의미이며 공경의 의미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는 한 공동체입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라는 뜻의 의미는 생활이나 행동 또는 목적을 같이 하는 집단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는 가정, 그리고 가족입니다. 그리고 그 부부의 사랑의 결실로서 태어나는 것이 바로 자녀이며, 부부보다 조금 큰 단위, 가족과 가정이 바로 부모와 자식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바로 부부 다음으로 가장 작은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경청하고 공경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의 공동체됨을 인정하는 그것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 여러분들에게 이것 해라, 저것 해라, 혹은 이것 하지 말아라, 저것 하지 말아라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 모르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까요? 때론 내 행동이 잘못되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따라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에 대하여 혹은 내가 왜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 명확한 이해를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와는 다른 타인, 관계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는 것, 그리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긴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 한 가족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부모님 그리고 여러분으로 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남들이 보았을 땐 하나의 가족이며 하나의 가정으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도사님의 가족은 전도사님과 전도사님의 와이프 그리고 첫째 가온이, 둘째 라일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도사님의 가정이 장을 보러 마트에 갈 때 남들에게 보이는 모습은 전도사님과 아내 그리고 가온이, 라일이가 각각 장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장을 보는 모습은 한 가족이, 한 가정이 장을 보러 나왔구나, 물건을 사러 나왔구나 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 공동체이며 가족이며 가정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하고 싶은 것이 차이가 날 수도 있고 부모님과 나는 달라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남들에게 보여지는 여러분과 부모님의 모습은 한 울타리 안에 있는 가족이며 가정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순종과 공경의 자세를 갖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부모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는 한 가족이고 가정에 속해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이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부모님의 사랑을 이해하고 그리고 부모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삶을 살 때, 공경과 순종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래오래 사는 축복을 그리고 다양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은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복을 누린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야타브라고 합니다. 이 야타브라는 것은 좋게 되다, 은혜를 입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것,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함으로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개봉교회 중등부 학생 여러분, 공경과 순종이라는 단어 속에 부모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부모님을 소중히 여김으로 사랑으로 하나된 가정을 누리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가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공경과 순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한다는 것, 그 속에는 우리 자녀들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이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모님의 그 사랑을 깨달아 우리 또한 부모님을 사랑으로 대하고 부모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소중히 여기며 하나된 공동체 가정임을 기억하며 그 가정 안에서 사랑으로 화목과 화평을 누리며 주님이 주신 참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개봉교회 중등부 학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뻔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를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주님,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주님 진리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내가 걸어.